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. 그만큼 가을이 짙어가는 겁니다. 길거리에 가다가도 말이죠, 낙엽 밟히는 소리가 이제는 만만치가 않아요. 단풍도 물든 모습을 쉽게 바라볼 수 있고요. 단풍도 아마 이제 절정을 이루고 있을 겁니다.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. 엊그젠가는요, TV를 보다가 오재미를 가지고 박을 터뜨리는 걸 봤어요. 그 오재미가 뭡니까? 콩이나 모래를 헝겊에 싸가지고 말이죠, 꿰매가지고 작은 주머니를 만들었잖아요. 그 작은 주머니의 크기는 또 뭐 그렇게 컸나요? 애들 주먹만 했습니다. 그 오재미를 가지고 편을 갈라서 상대방한테 던져서 맞추고 그렇게 놀았잖아요. <laughs> 우리 그렇게 하면서 컸습니다. 그 오재미를 가지고 박을 터뜨리는 모습을 보니까 생뚱맞게 그 시절이 떠오르더라고요. 아, 정말 얼마나 좋았습니까? 그냥 깔깔대고 아무 생각 없이 애들하고 그렇게 우리는 놀았잖아요. 그 어디 그것뿐인가요? 민속놀이로 비석치기도 있었습니다. 깨진 기와장이나 넓다란 돌멩이를 가슴에 얹히고 조심스럽게 상대방 표적에 다가가서 툭 떨어뜨리면서 맞추면 이기는 거였잖아요. 못 맞추면 편을 바꿔서 다시 하고 말이죠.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컸습니다. 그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중년의 나이가 됐으니 말이죠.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나누면서 추억 이야기로 이렇게 하고 있으니 얼마나 세월이 흘러갔습니까? 그래, 너무 흘러가도 너무 빠르게 흘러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컸습니다. 그 시절에야 뭐 구르는 낙엽만 봐도 깔깔대고 그렇게 웃고 그랬지 않습니까? 아, 그렇게 자라온 세월이 엊그제 같습니다. 근데 지금은 길거리에 이렇게 나가보면은 우리 나이 또래나 이래 된 사람들 얼굴에 미소가 없어요. 너무 차가워요. 저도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뭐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얼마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온갖 짐은 다 혼자 짊어지고 그냥 가는 것처럼 그렇게 얼굴이 차갑게 느껴지더라니까요. 그렇게 살지 말자고요. 그냥 실없이 웃기도 하고. 아, 행복이라는 게 물질이 풍족해야만이 느낄 수 있는 건가요? 좀 재물이 좀 부족하고 그래도요, 웃는 데는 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잖아요. 그냥 실없이 웃어보자고요. 우리 어렸을 때 어땠습니까? 그냥 실없이 웃는 사람을 저 사람 허파에 바람이 들었나 그랬잖아요. 근데 진짜 허파에 바람이 들면 또 되겠습니까?
그럴 리는 없을 겁니다. 그렇게 실없이 그냥 한번 웃어보자고요. 그냥 허공에다 대고, 우리 옛날에 그런 말도 했잖아요. 그냥 하면 안 되는 소리를 몸에 이렇게 지니고 있는 게 너무 힘드니까 어디 숨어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고 이렇게 했다는 우화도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식으로 내가 이 안에 끓이고 있는 무슨 화가 있으면 그걸 담아놓지 말고 허공에다 대고 그냥 소리도 한번 질러보자고요. 그냥 그게 부메랑이 돼서 돌아올지 안 돌아올지는 거기에 맡기고 말이죠. 그냥 그래 보는 겁니다. 뭐 사는 게 뭐 별거 있어요? 행복이라는 게 뭐 웃음 짓고 행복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이 몇몇 사람의 특권입니까? 우리 사람은요, 태어날 때부터 그런 권리는 갖고 태어나는 겁니다. 예? 천부의 인권이라는 게 있잖아요. 천부의 인권이 뭡니까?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누릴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? 그걸 우리는 안고 태어나는 겁니다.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자고요. 가끔씩 어떤 생각을 할 때는요, 조선시대의 시인 고산 윤선도 선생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고산 윤선도 선생의 시조 작품 중에 오우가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오우가가 뭡니까? 자연물 5가지를 벗삼아 지은 작품이지 않습니까? 수석, 송주월이라고 말이죠. 물과 돌과 소나무와 대나무, 달, 그렇지 않습니까? 이 5가지 자연물을 벗삼아 지은 작품인 그 고산 윤선도 선생님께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 작품을 만드셨을까? 그런 생각이 가끔씩 떠오르더라고요. 요즘 주변을 보면서 너무 살아가는 게 각박하고 좀 그래서인가요? 그래서인지 모르겠습니다. 자꾸만 사람들이 자기만의 울타리를 이렇게 쌓아놓고 걸어가는 걸 보면서는 좀 그런 생각이 앞서요. 그래, 그 울타리를 좀 허물어가면서 살아갈 수는 없을까 싶습니다. 인생이라는 게 그렇게 짧지만은 않거든요. 또 그렇다고 해서 여럿이 같이 걸어가는 것 같지만 결국은 나 혼자 걸어가는 거고요. 좀 힘들더라도 좀 고통스럽더라도 이겨내자고요. 인생길 걸어가면서 길거리에 있는 돌뿌리가 누구에겐가는 걸림돌이 될 수 있을지 몰라도 그게 디딤돌이 되면서 걸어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우리 그렇게 한번 살아보시자고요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